안녕하세요, jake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지 십 년째 되는 해지요. 그래서 오늘은 세월호 참사가 일어난 그날에 어떠한 영향력들이 있었는지를 트랜짓 차트와 horary 차트를 이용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월호 참사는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경 목포 근처에서 일어났습니다. 이 정보 기반으로 차트를 피면은 이러한 천궁도, 즉 호로스코프가 나오게 되는데요. 저는 여기서 ascendant와 태양을 세월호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참사에서 많은 학생들이 안타까운 일을 당했죠. 그래서 세 번째 하우스와 다섯 번째 하우스를 고려하였습니다. 첫 번째 하우스에는 아무런 행성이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세 번째 하우스 역시 아무런 행성이 없고요. 다섯 번째 하우스에는 역행하는 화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화성을 이벤트적으로 보자 그러면은 사건, 사고, 특히 뭐 급해서 일어나는 사건, 사고, 부주의로 인한 사건, 사고를 의미할 수도 있습니다. 이 첫 번째 하우스의 지배행성 수성이고요. 다섯 번째 하우스 지배행성 역시 수성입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쌍둥이 자리와 처녀 자리의 지배행성은 수성이지요. 이 수성을 보면은 일단 사인이 양자리입니다. 그럼 아까 화성 설명했듯이 이벤트적으로 보자면은 사건, 사고의 의미가 있을 수 있고요. 뭔가 급하고 충동적인 이러한 의미를 덧붙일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수성은 이날 각도가 양자리 천왕성과 conjunction을 이루고 있고요. 게자리 목성과 스퀘어를 이루고 있고요. 염소자리 명왕성과 스퀘어를 이루고 있으며 천칭자리 화성과 opposition을 이루고 있습니다. 즉 차트 형태로 보자면은 이러한 그랜드 크로스 패턴을 이루게 됩니다. 천왕성이 이벤트적으로 의미하는 것은 예기치 못한 사건, 사고, 단절, 그리고 급작스러운 변화 등의 키워드를 생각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명왕성 역시 사건, 사고, 단절, 죽음 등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화성 역시 천왕성과 비슷한 의미, 사건, 사고. 그리고 목성. 이 목성은 긍정적인 것도 확장을 시키지만 부정적인 것 역시 확장을 시킵니다. 이 그랜드 크로스 패턴을 보게 된다면은 사건, 사고를 의미하는 키워드가 세 개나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화성, 천왕성, 그리고 양자리. 그 다음에 이 세월호 자체를 아까 태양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세 번째 하우스, 학생들, 학생들 중에서 중고등학생, 초등학생 등을 의미하고요. 아홉 번째는 대학, 대학원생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하우스 사인은 약 사자자리이고 사자자리 지배행성 역시 태양입니다. 태양은 양자리입니다. 양자리 아까 설명드렸듯이 그런 의미. 플러스 이 태양은 현재 무각입니다. 어떠한 행성과도 각을 맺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날의 transit을 펴서 이러한 에너지 영향 때문에 세월호 사건이 일어났구나 설명하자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점치는 것에 특화되어 있는 horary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horary 차트에서는 첫 번째 하우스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까 transit을 봤듯이 horary에서는 다섯 번째 하우스 아이들의 영역입니다. 자, ascendant의 룰러는 지배행성은 수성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이 수성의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까 transit에서 말씀드렸듯이 이 수성은 첫 번째뿐만 아니라 다섯 번째 아이들을 가리키는 지배행성이기도 합니다. 아, 수성을 보기 전에 일단 다섯 번째 영역을 보겠습니다. 천칭자리 화성이 역행하고 있습니다. 품위도 없고 역행하는 화성입니다. 호러리 점성학에서는 화성이 흉성인데 dignity를 보면은 detriment 화성입니다. 거기다가 역행까지 하고 있습니다. 달은 다섯 번째에 위치하고 있지만 horary 점성학에서는 오 도, 요 cusp 오 도 내에 위치하고 있는 행성은 다음 하우스로 옮기기 때문에 달은 다섯 번째에 위치하고 있는 행성이 아닙니다. 여섯 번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시 돌아와서 이 수성을 보겠습니다. 수성 자체 dignity를 보면은 텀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쨌든 굉장히 약한 dignity지만 품위를 갖고 있는 거죠. 그러나 이 수성의 속도는 태양의 속도보다 빠릅니다. 즉 뭐냐? 조만간 이 수성은 태양과 conjunction을 이루게 됩니다. 호러리 점성학에서 어떠한 행성이 태양과 conjunction이 된다는 의미는 굉장히 안 좋은 의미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아까 이야기 드렸던 다섯 번째 위치한 아주 안 좋은 화성과 opposition 각을 이루게 됩니다. 지나가는 각도가 아니라 다가가는 각도, approach aspect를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달 역시 dignity가 사이고요. 여섯 번째 하우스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달 상태 역시 굉장히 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하우스, 여덟 번째 하우스, 열두 번째 하우스를 굉장히 안 좋은 하우스 영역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 달은 열 번째 하우스에 있는 금성과 trine 각도를 이루게 됩니다. 이 금성은 열 번째 하우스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음, 원래는 열 번째 하우스는 어머니를 이야기하지만 세월호 사건과 접목을 해보자면은 정부기관이 될 수도 있겠죠. 대통령, 뭐 국회의원, 정부기관 산하의 뭐 구호단체, 도움을 주는 단체 등등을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Dignity는 exaltation으로 굉장히 좋지만 열두 번째 하우스의 지배행성이기도 합니다. Trine 각을 이루어서 뭔가 정부기관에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열두 번째 하우스의 지배행성이기 때문에 음, 도움을 받긴 받지만은 뭔가가 이슈가 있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달과 금성과는 정확하게 각도를 맺으려면은 열세 시간 뒤에 맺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도움을 주더라도 짧게는 십삼 분, 그 다음에 뭐 열세 시간, 아니면은 십삼 일 뒤에 어떠한 정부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다행히 각도는 trine이기 때문에 뭔가가 자연스러운 도움, 구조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나 첫 번째 지배행성인 수성, 다섯 번째 지배행성인 수성의 상태가 매우 안 좋고요.
다섯 번째 위치하고 있는 화성 좋지 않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깜빡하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달이 지금 전갈자리 사 도 비아 컴부스타 상태입니다. 호러리로 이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점을 쳐보자 라고 생각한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호러리에서 오히려 그러한 이슈를 더 발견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자, 여기까지 세월호 사건에 대해서 transit과 horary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